아니, 부장님, 제발 정치 얘기 좀 그만하세요. 좌? 우? 저는 정치 성향이 어디 쪽이냐고요? 제끼렵? 예, 반갑습니다. 인초입니다. 며칠 전에 어, 한국에서는 정치적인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죠. 총선이 있었습니다. 각자의 그런 가치관과 정치 성향으로 투표를 잘 해주셨고 여당이 승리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죠. 그 결과나 어떤 정치적인 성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생각난 경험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나 어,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정치 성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 얘기들을 뭐 친구들이나 지인들끼리 정치적인 의견을 나누고 소통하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적어도 회사에서는, 공식적인 석상에서는 그런 말을 하는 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두가 생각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제가 회사 다닐 때 경험했던 일 중에 하나가 회의 시간에, 어, 공식적인 업무 회의 시간에 정치적인 발언을 하던 그 상사의 얘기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아침에 이제 부서원들과 모여서 업무 회의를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최고 대빵, 정확한 호칭이나 명칭은 제가 각색을 하겠습니다. 어, 대빵께서 음, 아침에 항상 신문을 보셨어요. 예, 근데 그 신문이 한국경제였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건 굉장히 보수 언론이고요. 친대기업적, 친보수 성향의 신문입니다. 제가 다녔던 S대기업에 어느 정도 연배가 있으시고 지위가 높으신 분들은 대부분 보수 성향이셨어요. 예, 그럴 만도 한 게 본인들은 사회적 지위도 있으시고 뭐 어느 정도 재산도 있으시고 어, 가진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보수일 수 있어요. 예, 그걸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대빵께서는 항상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본인이 아침에 봤던 신문의 어떤 이슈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그때 당시 시즌이 어떤 시즌이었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탄핵 국면에 있던 시즌이었고, 수많은 수백 명의 사람들이 매주마다 그 광화문에 나가서 데모하던 그 시즌입니다. 뭐 정권이 바뀌니 많이 그 시즌에 있었는데, 누가 봐도 이제 그분은 보수 성향이셨는데, 현재 이제 정부를 차지한 이 여당과 지금의 대통령님을 굉장히 비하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슈들이 이런 게 있었어요. 세월호 사건에 대한 진상조사가 규명이 안 됐는데 그걸 자꾸 들춘다. 한국과 일본 정부 간의 그 한일 위안부 협정 있죠. 그게 뭐 잘 됐다 못 됐다 이런 이슈들. 그리고 오일팔 광주 민주화 항쟁에 관련된 그 과거사 진상규명, 이런 큰 세 이슈들이 계속 논의가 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이제 대빵님의 그 생각은 왜 자꾸 지나간 과거를 들추냐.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일본과 교류를 하고 일본한테 배울 것도 많고 일본과 경제 교류를 해도 지금 시원찮을 판인데 이런 게 뭐가 중요하냐. 다 지나간 거 협정했으면 끝난 거지. 광주민주항쟁 이거 언제까지 울고 먹을 거냐. 어, 다 끝난 건데, 지난 건데.
세월호? 야, 막말로 세월호가 대통령이 잘못한 거야? 어, 정부가 잘못한 거야? 그냥 배가 침몰한 거야. 라는 식의 얘기를 계속 하셨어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죠. 근데 이거를 대빵이 그 십수명 모인 회의석상, 공식 회의석상 자리에서 그 얘기를 설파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부하 직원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가만히 듣고 있죠. 대가리 숙이고 가만히 듣고 있습니다. 예. 각자의 생각은 제가 몰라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각 모두가 다 성인이고 본인만의 정치 성향이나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끝나면 됩니다. 근데 그 대빵이 하나하나 돌아가면서 야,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고참의 과장급 선배들은 아, 예, 대빵님 뭐 그렇죠. 이렇게 얼버무립니다. 예, 그냥 대답 안 하고 아, 예. 근데 한편으로 마음이 다 무거울 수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는 광주 출신들도 몇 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뭐 아버지라던가 아버지의 친구분들이라던가 실제 그 역사의 현장 속에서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그 역사의 그 아픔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상황도 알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본인의 생각을 피력을 하는 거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인초이, 넌 어떻게 생각해? 제가 그때 그 부서에서 막내였거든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대빵님의 생각도 어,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사람마다 다 또 성향이 다르고 어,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회생활을 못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저는 아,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러니까 그 질문을 하는 의도는 자기 의견에 동조를 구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정치 성향 같은 거는 난 내 영혼과 내 가치관을 속이면서 동조해주기 싫었어요. 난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그분이 아까 흥분하면서 아, 너는 어떤 생각인데? 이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아, 저희 부모님이 말씀하시길 어디 가서 함부로 정치적인 얘기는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참겠습니다. <laughs> 그때 사람들 분위기 빵 터져가지고 어, 그렇게 유야무야 넘어갔거든요. 근데 그 회의가 끝나고도 아, 그분이 모르겠어요. 그날은 뭔가 꽂혔는지 한 아홉 시부터 점심 먹기 전까지 이제 별로 이제 할 일이 많이 없으셨나 봐요, 그날은. 그 부서원들이 앉아있는 자리를 약간 이동해 가면서 계속 그 과거사, 뭐 광주민주화항쟁 얘기, 뭐 위안부 얘기, 그 다음에 세월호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 신문에서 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와, 진짜 듣는데 너무 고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정치 얘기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정치 이야기하면 싸운다고. 예. 실제로 저도 이제 머리가 크고 나서 친구들하고 이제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은 몇 번 싸웠던 적도 있어요. 이게 생각이 달라지면 설득이 안 됩니다. 자기만의 그 살아가는 환경 주위에서 느끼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가치관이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그냥 서로 적당히 얘기하다가 말아야지 설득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한국만의 어떤 종특이냐? 아니에요. 여행 다니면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뭐 독일이고 브라질이고 호주고 다 비슷해요. 가족들끼리 모여서 정치 얘기를 하면은 싸운대요, 자기들도. 그, 그거는 세계 만국 공통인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자라오면서 이런 것들 느꼈던 게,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어떤 선생님께서 전교조셔가지고 정치 성향을 굉장히 많이 드러냈던 분이 계셨고, 학교 때도 그 교수님도 굉장히 색깔이 강하셨어요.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도 그 색깔이 강하게 정부의 정책을 뭐 비판하는 그러한 논술을 쓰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잘 적으면 이제 점수를 잘 주시는 그런 교수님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느꼈던 이런 것들, 사회적인 계급이 딱 나눠져 있는 상태에서 뭐 선생님과 제자, 뭐 상사, 부하 직원 이런 상태에서 그 정치 얘기를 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사실은 일방적으로 그 사람의 정치 성향을 강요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어찌 보면 폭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제가 그 다른 생각을 얘기를 하면은 불이익이 오잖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제발 그 사회생활을 하든지 뭐 교단에 계시는 선생님이나 스승님들은 좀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린 학생이라고 해서 정치 생각이 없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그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은 정치 성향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너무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그런 문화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런 상황에서 가장 처신을 잘했던 거는 그 아까 과장급 선배의 어, 대처였던 것 같아요. 자기 생각을 드러내지 않고 그냥 아, 예. 그러면서 웃어 넘기는 거죠. 예. 본인의 생각을 굳이 표현한다고 해서 어, 그 사람이 설득될 것도 아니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정치 성향이 어디 쪽이냐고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모두가 본인만의 논리와 신념이 있습니다. 예, 그걸 서로 존중하는 그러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세키로.
위 아래 위 위 아래.